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청소년 과학탐구대회 과학토론 분야를 준비하기 위해 하브루타 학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브루타 학습이라는 것을 생소하게 생각해 보실 수 있을 텐데요. 하브루타 학습을 통해 여러분들의 어찌 보면 의사소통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고 그리고 토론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에 앞서 우리 과학토론 종목의 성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과학토론 종목은 우리의 생활 및 미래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 상황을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이를 다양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여러분들과 토론을 통해서 함께 해결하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의 의사소통 및 토론에 대한 흥미와 관심을 바탕으로 문제를 인식하고 창의적으로 사고하고 그리고 논리적, 비판적 사고력을 동시에 측정하고 종합적인 사고력을 키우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과학탐구 토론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선생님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전국대회 토론 진행 순서입니다. 제일 먼저 토론 논제를 발표하고 안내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는 본선의 토론 순서를 추첨하고요. 실제 이제 토론을 준비합니다. 이때부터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하게 되는 부분인데요. 이때 여러분들은 토론의 개요서를 작성하고 발표 및 토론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오늘 하는 것과 관련돼 있는데요. 본선에서 여러분들이 주장 발표하고 그리고 작전 타임을 갖습니다. 근데 여기 토론 단계에서요, 가장 중요할 수 있는 질의 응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요. 여러분들의 질문 능력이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브루타 학습을 한다고 보면 되시고요. 자, 실제 여러분들이 본선에서 질의응답하는 과정을 선생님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선생님이 하나, 둘, 셋, 넷, 5개 팀이 참가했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기에 나와 있는 그림은 각 팀당 2명에서 3명의 짝을 이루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2021년도에 대회에서는 1인 1팀이기 때문에 실제 각 팀 내에 나와 있는 그림의 참여 인원이 조금 다를 수 있다는 것은 반드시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발표와 동일하게요, 제일 먼저 A, B, C 이런 순서로 질의를 하게 됩니다. 질의의 기회는 응답자의 오른쪽에서 반시계 방향 순서로 5분씩 질의권을 갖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항상 과학 탐구 토론을 하다 보면요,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잘 들어야 한다는 것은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주장하는 내용과 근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비판적 의식을 가지고 질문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질의응답할 때 주의할 점을 선생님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질의응답이 토론 쟁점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고요. 그리고 우선권은 당연히 질의하는 팀에 있습니다. 상대팀의 질의나 답변이 쟁점에서 벗어나거나 논지가 흐린 답변으로 시간이 지연될 경우 질의팀이 답변을 끊고 추가 질의를 통해 시간을 전략적으로 여러분들이 조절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질문을 어떻게 하느냐가 매우 중요한데요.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살펴보실 때요, 질문할 때 상대방의 주장의 허점을 찾아 간략하고 예리한 질의를 통해서요, 효율적으로 이끌어내야 합니다. 즉 여러분들이요, 질문을 할 때요, 주어진 시간 내에서 아무런 내용을 질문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물론 기회가 주어졌을 때 다양한 질문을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질문에 내에서도 질문의 수준이 있는 거고, 그리고 그 질문의 가치와 정도에 따라서 배심원들이나 평가자들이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응답을 해야 되는 때는요, 질문의 요지를 명확하게 파악해야 됩니다. 즉 상대방이 궁금해하는 점, 그리고 나의 허점과 관련해서 질문을 하고 있다는 건데요. 반드시 여러분들은 논리적으로 답변해서 여러분 팀의 주장을 확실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질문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과연 우리에게 질문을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네, 여러분들 선생님이 영상을 하나 준비했어요. 오바마 대통령의 질문 영상을 보고 이러한 질문을 하는 사례가 여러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어른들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인 것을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기자님들에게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웃으면서 편하게 보시면 되는 영상이니까 긴장하지 마시고.
Sometimes evolutionary progress.
2010년 서울에서 열린 G20 폐막 기자회견장입니다.
I feel obliged to take maybe one question from the Korean press. Yeah, I feel obliged to take maybe one question from the Korean press, since you guys have been such excellent hosts. Anybody?
갑자기 오바마 대통령이 한국 기자들에게 질문권을 줍니다. 당황한 걸까요? 어색한 침묵이 흐릅니다.
And I'll probably need a translation, though, if you're asking the question in Korean. In fact, I definitely will need a translation.
그런데 이때
Unfortunately, I hate to disappoint you, President Obama. I'm actually Chinese, but I think I get to represent the entire Asia.
Well, it's wonderful to see you.
We're one family here in this part of the world.
Absolutely.
한 명의 기자가 일어섰지만 안타깝게도 한국 기자가 아니었습니다.
Well, your English is better than my Mandarin also, so. But now, in fairness, though, I did say that I was going to let the Korean press ask a question.
자, 여러분 영상 내용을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나요? 네, 실제 미국 대통령인 오바마 대통령이 우리나라 기자들과 기자회견에서 기자들에게 질문을 하거나 어떤 발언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줬습니다. 그런데 침묵의 시간으로 계속해서 지속되었고 실제 이 발언권은 중국 기자가 본인이 오히려 더 질문을 하고 싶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게 꼭 우리나라 어른들에게 이루어지는 일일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5학년, 6학년 학생들이지만 중학교 가서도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휴전 상태니까 결론이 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김일성의 의도에는 패전을 한 거야.
어느덧 중학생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패전의 책임을 물어서 이때 자기의 반대파를 많이 숙청하거든.
선생님 말씀을 잘 듣고 열심히 받아 적습니다.
어, 일단 궁금한 게 안 생겨요. 왜냐하면 공부를 하는데 어려운 것만 시키고 계속 프린트랑 공부만 책만 읽게 시키니까 궁금한 게 생기지도 않고 그냥 수업한다는 식 그거밖에 안 돼요.
네, 여러분 지금 아까 영상 잘 보셨나요? 네, 어떤 학생이 인터뷰에서 수업 시간에 모르는 것이 나오면 어떻게 하냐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어떤 내용을 생각하죠? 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기에 모르면 선생님께 질문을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 우리가 본 중학교 교실 모습에서는요, 질문이라든지 궁금한 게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것이 현재 우리의 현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어떤 시대라고 이야기하고 있나요? 네, 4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런 수업 시간에 침묵과 질문하지 않는 것이 과연 4차 산업혁명과 미래 인재의 요구사항에 부합하는지 아닌지 영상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과 인문학의 융합, 그리고 현실과 가상의 경계가 무너진 4차 산업혁명 시대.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주도할 미래형 인재는 어떤 사람일까요?
스스로 이제 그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 재능을 키울 수 있는 것을 찾아낼 수 있다면.
네. 네.
21세기 우리 아이들에게 또 하나의 language가 필요하다. 어떤 language? 컴퓨터와 자유자재로 대화할 수 있는 language.
4차 산업혁명에서 가장 보상을 많이 받는 건 융합형 인간이 맞습니다. 그건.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그것을 해결해낼 수 있는 자신감과 적응하고 끊임없이 학습할 수 있는 역량.
그렇다면 현재 우리들은 미래형 인재일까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닌 것 같아요.
산업 구조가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빠르게 옮겨가면서 전 세계는 이제 창의적이고 융합적인 인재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세계경제포럼에서는 2020년에 요구되는 교육 목표로 복잡한 문제를 푸는 능력, 비판적 사고, 창의력, 사람 관리, 협업 능력 등을 꼽았습니다.
자, 여러분 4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미래 인재 요구사항에 대해서 잘 살펴보셨나요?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앞으로 미래 인재에서 가장 중요한 역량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네, 선생님이 생각하기에는 여러분들이 친구들과 함께 협력해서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거기에서 다양한 컴퓨터 활용 능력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친구들과 의사소통하고 무엇인가를 배워나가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다면은 우리나라 도서관 모습과 다르게 외국 도서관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제 우리나라 도서관이라든지 여러분들 중학교, 고등학교 선배들이 공부하는 독서실의 모습과 한번 비교하면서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미국 뉴욕에 있는 유대인 명문 종합대학인 예시바 대학교입니다. 이곳에서 우린 놀라운 광경을 볼 수 있습니다. 시끄러운 소리로 가득 찬 이 넓은 공간은 다름 아닌 도서관입니다.
The same, meaning this, the concern that a person would make a hashvah between Yom Tov and Shabbos.
학생들은 책을 펴놓고 큰 소리로 떠들고 있습니다.
When you complete that Akira, the machshava of that Akira. And the machshava of that Akira was to go stand still and put it off, take it off the Rishus HaRabim.
언뜻 보면 상대에게 화가 나서 따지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Okay, so we are talking about Friday. I think so. Fine, so we're talking about Friday. Let's just try to, if we run out of possibilities, we run out of possibilities. What are we going to do? Literally. What? What are we doing? We're studying Talmud.
You don't seem studying. You're just arguing.
Yeah, so the way that it works is it's a unique learning style. Basically, the way it works is you learn in pairs called chavrusas.
네, 여러분 외국 도서관 모습 잘 살펴보셨나요? 네, 무엇인가 도서관이라기보다는 상당히 소란스럽다는 느낌이 사실 많이 듭니다. 하지만 이들은 도서관에서 떠들거나 시끄러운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학습하는 이러한 하브루타 학습으로 무엇인가를 배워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요, 이제 하브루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브루타는요, 여러분들 유대인들이 공부하는 경전인 토라와 탈무드를 공부할 때 쓰는 방식으로 일종의 짝토론입니다. 아까 우리 미국 예시바 대학에서 대학생들이 공부하고 있는 모습 보았죠? 네, 두 사람이 짝을 이루어서요, 열띤 논쟁과 질문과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clears throat> 하브루타를 학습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다음과 같은 학습 효율성 피라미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학습의 효율성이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높다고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강의 듣기입니다. 그리고 읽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시청각 수업 듣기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시범 강의 보기입니다. 자, 이 네 가지는 우리 사람의 인지 능력 중에서요, 보고, 듣고, 말하고, 생각하고 이런 부분에서 우리 몸속에 들어오는 과정에 해당합니다. 즉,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실제 학습의 효과가 조금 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영어 단어를 외우거나 했을 때 이랬던 경험이 있나요? 영어 단어를 외우기 위해서 스펠링이나 영어 단어 철자를 썼는데 영어 시간이 되어서 영어 선생님이 단어나 단어의 낱말을 불러주니까요, 어떤 낱말인지 몰라서 뭘 써야 될지 모르거나 이랬던 경험 있나요? 네, 이러한 과정이 여러분들이 학습하는 데서 쓰고 듣는 데만 쓰고 여러분들이 표현하는 데만 익숙해졌지 실제 음성으로 통한 연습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점점 학습 효율이 높아지는 과정을 살펴볼게요. 다음으로는 집단 토의고요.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실제로 회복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학습 효과가 높은 것이 서로 설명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즉, 우리가 말하거나 서로 설명하는 것이 가장 좋은 학습 방법이고, 이러한 점에서 하브루타는 완전한 학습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하브루타 특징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친구와 함께 공부한다는 것입니다. 하브루타는 여러분들 친구와의 어떤 관계를 기반으로 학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교실에서의 관계는 당연히 선생님보다 친구가 으뜸이죠. 즉, 짝과 대화 토론을 하여 또래 언어로 여러분들이 어떠한 사실과 지식, 생각과 느낌을 듣고 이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1대1 대화와 소리내어 공부한다는 것입니다. 짝과 대화하는 게 가장 중요한 중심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국어 교과서에 이미 글을 읽고 나서 내용 확인하는 부분과 더불어서 항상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 있냐면은 이야기에서 여러분들이 알게 된 점에 대해서 혹은 질문하거나 이런 부분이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선생님도 우리 반 학생들을 데리고 수업을 하다 보면요, 질문하는 부분을 상당히 어려워합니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단체로 이루어지는 토의나 토론에서 발언하려는 의지가 없으면은 참여자가 얼마든지 당연히 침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학급 회의 했을 때 모습 한번 떠올려 보세요. 매번 참여하는 친구만 참여하고 가만히 있는 친구는 아무런 이야기도 꺼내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브루타는요, 여러분들이 두 사람이 얼굴을 맞대고 진행하는 것이기에 누구도 소외될 수 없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하브루타는 뇌를 격동시킵니다. 하브루타는 학생들과 질문과 토론, 논쟁을 하며 답변과 반박을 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생각합니다. 자, 질문과 토론, 논쟁은 사고력을 극대화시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 특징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들이 하브루타를 할 때 어떤 원칙을 지켜야 되냐면요, 당연히 우리 1대1로 서로 짝과 함께 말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서로의 눈을 마주봐야 되고요. 서로의 말을 당연히 경청해야 됩니다. 그리고 친구가 말하는 것을 잘 듣고 논리적으로 정리하여 그 근거, 주장에 따른 근거나 증거를 함께 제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합의보다는요, 상대방의 논리에 반박하도록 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반박은 상대방이 주장하는 거에 대한 맹목적인 반박이 아닙니다. 즉, 합리적인 질의응답과 관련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실제 과학탐구 토론 대회에서 상대팀과 질의응답할 때 이런 과정이 정말 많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당연히 상대 의견을 반답할 때는 어떤 반드시 근거나 이유를 들어서 주장하는 것이 훨씬 더 질의자의 어떤 답변의, 질의자의 질문의 가치를 높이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토론의 마지막에는 논리적인 근거에 의해서 당연히 판단을 내리셔야 됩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이 각각의 하브루타 장점에 대해서 선생님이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을 선생님이 간단히 제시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 잠깐 정지하고요. 한번 쭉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모두 다 살펴보셨나요? 네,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는 하브루타 학습 방법에 대해서 이제 마치고요. 실제 이제 다음 시간에는 하브루타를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